안녕하세요, 비큐입니다. 모든 것은 수요와 공급이다 의 이 편, 암호화폐에서는 절대 몰라서는 안되는 암호화폐의 공급, 서플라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번 편에서는 이제 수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수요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는 암호화폐의 공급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암호화폐도 너무나도 당연하게 수요와 공급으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가 이러한 수요와 공급을 어떻게 캐치하냐, 그리고 어떻게 측정하냐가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무척이나 중요한 요소라는 점 한 번 더 이야기하고 바로 본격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에서의 수요는 그래도 어떤 게 수요인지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암호화폐에서의 공급은 무엇일까요? 달러는 이제 제롬 파웰님의 부르르 하는 머니 프린팅 이라면 암호화폐에서는 무엇일까요? 공급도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굵직한 두 개의 공급 요소를 살펴볼까 합니다. 어, 서론은 짧게 하고 바로 이 두 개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공급 요소는 채굴, 스테이킹, 보상 등의 생태계 자체의 인플레이션 수치입니다. 어, 흔히들 APR, Annual Percentage Rate로 표기를 하게 되죠. 정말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자체적인 생태계나 프로젝트의 인플레이션 수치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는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요즘 느끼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아우, 요즘 기름이나 식료품 가격 보면 어우야 소리 나옵니다. 그렇죠? 자, 이 채굴 스테이킹 보상이 높을수록 당연히 가격적 압박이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이해하자면 프로젝트가 랠리를 위해서 극복해야 하는 인플레이션 퍼센티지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뭐 몇 가지 예시를 통해서 암호화폐의 인플레이션 수치는 어떻게 되는지 기본적인 느낌만 일단 잡아볼까요? 자, 첫 번째로 이더리움. 개인적으로 무척이나 좋아하고 암호화폐의 어, 어떻게 보면 중심 중 하나죠. 일단 당연히 실질적 인플레이션 수치는 늘 이러한 퍼센티지보다는 낮지만 기본적인 느낌 그리고 개념을 위해서 수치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현재 이더리움의 스테이킹 보상은 약 칠 퍼센트로 측정이 됩니다. 실질적 인플레이션 수치는 더 낮지만 여튼 정말 편하게 생각하시면 이더리움이 연 칠 퍼센트 이상만 성장해줘도 사실상 가격적으로 엄청 유리해지는 포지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뭐 칠 퍼센트면 뭐 어떻게 보면 높아 보일 수도 있지만 암호화폐 중에서는 무척이나 인플레이션이 낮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음 예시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예시는 바로 애증의 이제 엑시 인피니티입니다. 정말 시원하게 갔다가 현재는 좀 인기가 좀 많이 떨어져서 어, 뭐 가격적으로나 여러 면으로 좀 주춤하고 있는 암호화폐죠. 조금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엑시 인피니티의 현재 스테이킹 보상은 약 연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다들 이 정도로 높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쉽게 말해서 일 년에 staking만 해도 칠십오 퍼센트 수량이 늘어나고 실질적 인플레이션은 물론 좀 더 낮지만 기본적으로 이더리움에 비해서 약 열 배 이상의 인플레이션 수치가 생기는 암호화폐입니다. 뭐 당연히 성장력 역시 이더리움보다는 훨씬 더 큰 폭발을 보여줘야 이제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이제 차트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삼 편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더 할 텐데, 음, 일단 감을 잡기 위해 마지막 예시를 보도록 합시다. 자, 마지막 예시. 오픈시의 대악마, 그리고 여전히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어, 플랫폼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고평가를 받고 있는 프로젝트, 바로 룩스레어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암호화폐입니다. 정말 한창 핫했죠? 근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점들이 있는데, LOOKS 토큰의 과거 스테이킹 보상은 일 년에 약 천오백 퍼센트 이상을 상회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어, 미친, 어, <laughs> 계란 도른자 인플레이션 수치였죠. 현재는 약 백삼십오 퍼센트로 조정받은 상태라 훨씬 상태가 나아졌지만 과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제롬 파웰님 뺨치는 인플레이션 수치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천오백 퍼센트라니 상상이 가시나요? 사실 정말 낮은 공급 인플레이션 수치를 가진 토큰들도 있고 반대로 룩스보다 높은 어, 뭐 거의 만 프로 이상의 보상 에이피알들을 자랑하는 토큰들도 있습니다. 이 폭이 얼마나 이렇게 넓고 다양한지 느껴지시나요? 세 개만 소개해드렸는데 칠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까지 폭이라니 어마무시합니다. 그렇죠?
어, 이런 것을 이제 쉽게 파악하고 이제 이런 인플레이션 수치들에 대해서 대응하는 법들도 삼 편에서 소개해드릴 테지만 일단 오늘 이 편에서는 소개해드린 암호화폐의 공급의 첫 번째 요소, 바로 채굴이나 스테이킹 보상 등을 통한 생태계의 자체적인 인플레이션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큰 암호화폐의 공급 요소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두 번째 암호화폐의 공급 요소는 이제 우리가 그 유명한 브이씨 투자자들의 세일, 혹은 뭐 일반 투자자들의 세일, 혹은 팀의 코인 물량 등의 락 해체입니다. 이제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뭐 세일을 한 코인들, 뭐 팀이 가지고 있는 코인들의 양, 뭐 브이씨 투자자들의 파트너십 투자를, 어, 받아서 이제 나눠준 코인들이 바로 이 두 번째 암호화폐의 공급 요소입니다. 정말 쉽게 이해하면 이제 브이씨 투자자들이나 아니면 뭐 일반 투자자들이 물량이 풀리기 시작할 때 당연히 공급이 크게 늘어나게 됩니다. 뭐 안 팔 수도 있죠. 뭐 당연한 얘기지만 보통 다 하지만 보통 우리가 다 아는 그 가격보다 훨씬 싸게 사기 때문에 만약에, 만약에라도 수익 실현한다고 하면 당연히 받은 공급들은 시장에 풀리게 되겠죠. 투자사들도 당연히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 조금이라도 수익 실현하면서 회사를 키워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아직 풀리지 않은 양이 많을 시에는 늘 잠재적으로 극복해야 하는 공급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어, 쉬운 예시를 하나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 예시는 제가, 어, 개인적으로 세일에도 참여했었고 폴카닷의 parachain에서 상당히 주목을 받았던 아칼라입니다. 이제 요 그림 차트를 잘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팀과 이제 Strategic Partners, 즉 투자사들의 이제 물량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일정 부분, 일정 부분씩 매달 풀리게 되죠. 뭐 안 팔 수도 있죠, 당연히. 하지만 어떻게 보면 시장에 잠재적인 공급으로 작용할 수 있는 물량들입니다. 그렇죠? 그 전까지는 뭐 어마무시하게 성장을 하고 미래를 가치성을 보여주기 시작한다면 그 수치에 따라서 이 물량들을 쉽게 흡수할 수도 있겠죠? 아니라면 뭐 또 반대의 상황이 매달 일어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아참, 대부분의 이제 투자사들이나 개인 세일 참여자들의 락 해체, 물량 풀리는 스케줄들은 모든 코인들의 백서에 다 찾아볼 수 있으니 혹시 궁금하시다면 조금씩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그래서 이것이 바로 암호화폐의 두 번째 공급, 바로 투자사들이나 팀의 물량 lockup 해체입니다. 언제 풀릴지, 풀리는 양은 얼마가 되는지 살펴보면 상당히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서 그래, 이런 첫 번째, 두 번째 공급, 이런 공급이 이런 게 있다는 것은 알겠어. 근데 이게 그렇게 중요해? 공급이 왜 중요한데? 라는 질문이 생기실 수도 있겠죠. 수요만큼이나 공급이 무척이나 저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 그런가 한다면 어, 뭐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지만 늘어나는 공급은 성장으로 혹은 다른 방법으로 생태계나 프로젝트가 극복해야 하는 요소입니다. 반대로 뭐 좋은 예시도 있을 수 있겠죠. 줄어드는 공급이나 낮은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가격의 촉진제이고 그만큼 랠리 혹은 뭐 포텐을 터뜨릴 수 있는 확률 역시 무척이나 커지겠죠. 정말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쉬운 이해를 위해서 예시를 보자면, 자, 분명히 뭐 어떤 프로젝트나 생태계나 그런 것들이 성장 그리고 수요가 이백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고 해봅시다. 어마무시한 거죠, 이백 퍼센트란 건. 유저 수도 두 배가량 늘렸고 수익성도 좋아졌고 정말 와, 이게 미래다 라는 이야기밖에 안 나오는 프로젝트로 성장하고 있는 것이죠. 뭐 당연히 그렇다면 랠리도 하고 홀더들도 행복한 그런 상황이 되어야겠지만, 만약에, 정말 만약에 공급이 천 퍼센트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이런 공급에 대한 것들을 과거에 이해 못하셨다면 이제 핸드폰을 보면서 아, 아니 프로젝트가 이렇게 잘 나가는데, 이렇게 성장하는데 도대체 왜, 왜 가격이 안 올라가는 거야? 이거 사기 아니야? <laughs> 아니 말이 되냐고 이게 라고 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반대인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뭐 첫 번째 프로젝트에 비해서, 첫 번째 예시로 했던 프로젝트에 비해서 성장률이 무척이나 저조한 프로젝트라고 해봅시다. 삼십 퍼센트밖에 성장을 못했어요. 물론 뭐 삼십 퍼센트도 엄청 크지만 실질적으로 정말 엄청 큰 수치라, 수치입니다. 유저 수는 뭐 조금 늘었고 수익성 뭐 나쁘지 않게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그래도 뭐 첫 번째 프로젝트만큼 뭐 엄청나게 뭔가 일어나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수요가 삼십 퍼센트 성장했는데 공급, 인플레이션 수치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자, 이러면 이 홀더들은 가만히 앉아서 막 랠리를 지켜보고 있는 거죠. 왜냐? 공급이 무척이나 낮으니까, 희소성이 늘어났으니까, 높아졌으니까. 앉아서 야, 옆집 첫 번째 프로젝트는 이백 퍼센트 성장했는데 야, 우리가 더 잘 나가. 랠리 주인공은 우리야. 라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어때요? 공급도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감이 조금 잡히시나요? 자, 그럼 이제, 어, 마무리 정리로 이제 짤막하게 정리를 하자면 암호화폐도 수요와 공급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공급에서 다양한 카테고리가 존재를 하는데 여기서 굵직한 두 개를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채굴, 스테이킹 보상 등을 통한 생태계의 자체적인 인플레이션 수치, 그리고 두 번째로 팀, 개인 투자자, 브이씨 투자자들의 락 해체 물량에 따른 공급이 존재한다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이 편 암호화폐의 공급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제 일, 이 편 수요와 공급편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이해 하시면서 영상을 다 보셨다면 삼 편부터는 정말 중요한 꿀팁들과 개인적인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측정 기준 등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럼 삼 편 공급의 스테이킹 APR 모른다면 알트코인은 쳐다도 보지 말자 해서 좀 더 딥하게 이것저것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도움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만큼이나 정말 힘이 되는 게 없거든요. 그럼 이상 비큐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